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증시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다가 빠르게 하락폭을 메우는 등의 변동성이 굉장히 많이 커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익 실현도 조금 더 강했던 것이고요. 앞으로의 또 시장의 변동성은 커질 수 있는 환경이 형성된 건 맞습니다. 큰 그림에서의 흐름이 변한 것은 아니겠지만 이 등락이 나타날 수 있음을 인지할 필요가 있겠죠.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우리기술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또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도 환영합니다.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이번 주말에 꼭 확인해 보시고, 무엇보다 8월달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우리기술의 주가의 흐름이 한번 7월 18일 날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는 계단식 하락 뒤에요. 잠시 조정 뒤에 다시 한번 재차 하락, 조정. 그런데 하락하지 않고 오히려 오늘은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 10.17% 크게 상승하면서 종가 마무리를 했고, 시간에서 소폭 상승하는 가운데 자, 2290원으로 최종 마무리됐습니다. 특히나 주가는 사실 급등 이후에 장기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서라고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일단은 무엇보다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재료가 좋고 어느 정도 개미 물량도 받아냈고, 전 다음 주 오전 대장은 확실히 맞습니다. 방산주 중에서도요. 특히나 지금 이번에 이슈가 될 만한 게 뭐였냐면, 신형 장갑차의 핵심 부품을 현대로템에 독점 공급하게 됐다라는 소식이 주가의 훈풍이 불기 시작한 겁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기술의 100% 자회사죠. 우리DS, 바로 국내 굴지의 방산 대기업인 현대로템으로부터 자체적으로 개발한 런플랫 타이어를 채택받으면서 장중에 이미 기대감 때문에 오름세를 보여주게 된 겁니다. 이게 사실 구체적으로 독점 공급하는 가운데 당장 다음 달 9월에 시제품 납품 예정 중에 있고요. 특히나 이 우리DS는요, 최근에 현대로템부터 자체 개발한 이 런플랫 타이어가 채택됨과 동시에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시점부터 정말로 중요한데요. 앞으로 주가의 흐름이 더 크게 상승할 수 있을지 어떨지. 사실 우리 기술은 이미 앞서서도 여러분 체코 원전 발표 임박 기대감도 있었고, 이때 한창 30조 규모라는 이슈가 떠들썩했었죠. 특히나 한국 수력 원자력 프랑스 전력공사를 제치고 시공권까지 따냈었고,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이후에 15년 만에 원전 수출에 성공같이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원전 관련주로도 크게 엮이다 보니까 원전 이슈가 나올 때마다 주가는 춤을 추면서 올라갈 때가 훨씬 더 많았다라는 거죠. 물론 지금은 좀 잠잠하지만 여러분, 결국에는 전력기기 전선주, 최근 전선주 좀 약간 지금 심상치 않은데 전선주 그리고 나서 SMR 원전주, 신재생 에너지 이렇게 흐름으로 흘러갈 것은 분명히 맞습니다. 더구나 여러분, 윤석열 정부가 밀고 있는 게 바로 뭐예요? 탄소 중립이란 말이죠. 그리고 AI 수혜 입을 수 있는, 그래서 불 붙을 수 있는 게 바로 뭐다? SMR 관련주라는 거죠. 특히나 원전과 관련된 계측 제어 장비 시스템 국산화에 우리 기술이 성공했기 때문에요. 앞으로도 AI 산업 확대, 그리고 전력 수요 증가에 따른 수혜는 당연히 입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앞으로 이렇게 정부 주도 차원에서 SMR 이 개발 참여를 통한 이 AI발 전력 수요에 대응할 텐데요. 여기에 특히 우리 기술이 혁신형 소형 모듈 원자료 기술 개발 사업에 참여 이슈가 좀 되고 있겠죠. 그러다 보면 앞으로 향후의 실적도 전망도 긍정적이다라는 것까지 이미 예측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앞으로 그래서 오는 2035년도에는 글로벌 SMR 시장 규모가 640조 시장으로 지금 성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여기에 우리 기술은 핵심 원전 사업뿐만 아니라 방금 말씀드렸던 이 방산도 밀접하게 연관성을 가지면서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제가 항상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 내가 하필 여기서 팔고 나가는 순간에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게 왜 그러냐면요. 이거 움직이는 바로 주포 세력들이 있는데 얘네들 벌써부터 여러분들의 심리 상태를 다 읽고 있고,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죠. 이거는 최근에 시장 약세에 맞춰서 다분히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인 거고, 중요한 건 뭐다? 앞으로 나올 이 호재권이라는 겁니다. 이게 아직 시장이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곧 주가에도 반영될 겁니다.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상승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기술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 자, 우리라고만 남기시게 되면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릴 뿐만 아니라 이제 주가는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요. 이때 구간 구간에서 이런 물량 뺏기지 않도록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우리 기술이 새롭게 시장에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타게 된 이유가 우리 기술 현대로템 장갑차 핵심 부품의 독점적인 공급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이 9월 달에 당장 다음 달이잖아요. 시제품 납품 예정 중에 있습니다. 특히 지금 우리 기술의 자회사 100% 자회사인 우리디에스가 현대로템의 장갑차에 적용되는 이 런플랫 타이어를 독점적으로 공급해오고 있는데, 이번에 신규 고객사 확보를 바탕으로 해서 바로 우리기술 방산사업 부문의 실적 성장이 뭐하고 있어요? 기대가 된다는 분석입니다. 특히 우리디에스는 방산 대기업의 무인 장갑차에 적용되는 이 런플랫 타이어를 납품하고 있거든요. 특히 런플랫 지금 시제품 총 8대가 당장 9월달, 9월달 현대로템에 순차적으로 납품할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이슈를 안고 가다 보니까 우리기술 주가가 다시 한번 폭등 랠리를 위한 지금 시작점에 와 있다. 특히 신형 장갑차의 핵심 부품에 대한 이슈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요. 결국 여러분 주가는 다른 거 아닙니다. 자, 이슈나 곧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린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특히 이게 사회적인 관심을 충분히 줄 수 있는 주제이다 보니까 앞으로 재료는 계속적으로 나와줄 거고 충분히 주가에도 반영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결국 주식은 뭐다? 기대감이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우리 기술 확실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자, 이제 앞으로 추가적인 이슈가 나와주겠죠. 다만 이게 호재로 작용할지 악재로 작용할지는 아주 모른다라는 거, 그럼 당연히 마음이 불안하기도 하고 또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여러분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 나올지 모르니까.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차트의 흐름상 이미 주가는 쭉 내려오는 흐름이었단 말이지, 다시 한번 이렇게 말아서 올라갈 타이밍에 와 있습니다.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호재와 반대로 악재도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딱히 이런 보실 만한 게 없단 말이죠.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상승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지금의 당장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이 종목 관련해서 이 주가를 크게 상승시킬 수 있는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요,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우리 기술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 우리 기술의 우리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이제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 8월달 맞이해서 특별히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8월달 비코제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급등주, 예, 딱 한 개입니다. 특히 8월 들어오고 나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특별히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떤 분들이냐면요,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어떤 종목이 이거 꼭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반대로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렇게 타이밍 좀 못 맞추시는 분들도 해당되는 거고, 내가 더 이상의 어떤 일확천금보다는 좀 작게는 뭐 용돈, 벌이 아니면 손절 없이 좀 조금씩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소박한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 내지는 내가 그동안 좀 잃었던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충분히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바로 여러분 타이밍은 지금인데요. 이 종목 특히나 저점에서부터 이미 공략해오던 종목입니다. 이미 바닥도 다졌고 이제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고, 이 급등 재료가 있으면서도 대형 호재가 무려 4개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전력 반도체는 기본이고, 석유 테마, 그리고 원전, 특히 가장 핫한 지금 대선 관련주로 엮여 있는 종목이다 만큼 굉장히 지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이미 8월 바닥권에서부터 현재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시세 분출 예고하고 있고요. 여러분 특히나 이 8월 급등 테마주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 일단은 바닥을 다집니다. 차트 한번 보면 설명드리면, 한창 주가가 올랐던 백광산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한번 찍고 난 이후에는요, 다시 한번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갔었죠. 한마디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정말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 좀 저점이다 보니까 매집 좀 이후에 특히 여러분들 준비 좀 하시라고 좀 빠르게 준비를 했고요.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뭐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반드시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 제2의 백광산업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특징들이 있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일단 유보율 자체가 4000%가 넘어요. 그 얘기 뭐다? 보통 한 기업이 정상적으로 1000%만 유지를 하더라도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 거고요. 한번 크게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 세력들 정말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완료된 상태일 뿐만 아니라 이 말은 뭐다? 이제 곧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끼어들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발빠르게 움직인 겁니다. 그리고 뭐 자본금도 300억, 자본총계도 2천억. 자, 재무적으로 좀 안정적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번 슈팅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예요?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고 애초에 좀 주수가 그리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뉴스 나와서 뭐 인수 MA 합병을 한다 등등 뭔가 기사나 뉴스가 되면 이미 때는 늦어요, 여러분. 그때 가서 그냥 뒤늦게 난 들어가고 싶어 해서 들어갈지라도 그래서 한마디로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미리미리 준비하시라는 겁니다. 항상 타이밍이 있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추신 분들은 결국 여러분 좋은 기대감을 가지고 크게 올라갔을 때 정말 큰 수익을 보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그 고마움의 표시로 저한테 해마다 꾸준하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부러워하지는 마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이 수익 인증샷 찍을 수 있고요. 또 그분들 모두가 또 주인공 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항상 기회는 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가져가느냐 가져가지 못하는 그 선택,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기회, 특히 8월 들어오고 나서는 이런 기회 놓치지 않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은 관심을 주고 계시는데, 자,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그렇게 카톡방도 현재 실시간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참여를 하는 가운데도 꾸준히 들어오셔서 저랑 충분히 소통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도 이제 춘교수와 함께 8월달 제대로 카톡방에 좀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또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카톡방은 물론이고요, 또 텔레그램방 동시에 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특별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 이렇게요. 텔레그램방, 자, 일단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 계시죠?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 그럼 제가 이 번호요, 010-4984 1710 빠르게 여러분 텔레 이후에 계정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있지만 누구나 함께 들어올 수 있는 방도 열려 있다라는 거, 이게 바로 전체 공개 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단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가 충분한 기회와 함께 좋은 정보 공유할 테니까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일단 입장은 하시되 뭐 상담 요청도 하시고 그날의 여러 가지 이슈도 함께 공유하면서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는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자, 번호는요, 간단합니다. 010-4984-1710, 010-4984-1710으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들 함께 공유하면서 여러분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한층 더 크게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요? 다 100% 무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모두가 꾸준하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